얼마나 깨어나느냐. 저희 요즘 기도 제목은 나라가 지금 망해가는 쪽으로 가고 있어요. 급격하게. 근데 한국교회가 깨어나는 속도가 너무 더뎌. 그래서 기도하는 것은 주여, 한국교회가 깨어나는 속도가 망해가는 속도를 앞지르게 하옵소서.
아멘.
앞질러야 돼요. 이 사일오 총선 끝났다고 다 끝난 게 아니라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이 기가 막힌 뉴스 혹시 들으신 적 있으세요? 우리나라 제일여당의 산하의 민주연구원장이 있어요. 이 사람 중국의 중앙당교라고 있어요. 이것은 공산당 고급 간부 양성 교육기관입니다. 거기랑 정책 협약 체결을 맺었어요. 이것은 세계 정치 역사에 자유민주 체제 국가와 공산주의 체제 국가가 이렇게 정책을 서로 다른 체제 하에 있는 나라가 나라끼리 정책을 협약한 거는요, 인류 최초입니다. 이게 뭘 뜻하는 거예요 지금? 이게 기가 막힌 얘기거든요. 이 나라를 지금 공산화로 아예 대놓고 가겠다는 지금 수순을 밟고 있는 거예요. 총선의 지금 의미는 무엇이냐? 사느냐 죽느냐, 자유를 지킬 것이냐, 자유가 말살될 것이냐. 한미일 동맹으로 전 세계를 선도하는 위대한 통일강국 코리아로 세계를 향하여 뻗어나갈 것이냐, 아니면 김정은 체제하에 이 나라가 비참한 노예 국가가 될 것이냐. 그 선택이 사일오 총선입니다. 우리는 이 기도 제목을 이따가 한번 기도할 텐데 시간은 맞춰야 되니까 예, 오 분 안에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 칠 년 전에 부산에서 십 차 더블유씨 총회가 있었어요. 한국교회가 이럴 수 있습니까? 종전협정 평화협정을 맺자. 두 번째, 북한의 김정은에 대한 경제제재, 금융제재를 해제된다. 일 년에 사치품을 칠천억을 써요. 칠천억. 개인 사치품 칠천억을 쓰겠다는 거를 국제에서 봉쇄를 했는데 그거를 풀라는 거예요. 누가? 한국교회 목사님들이. 세 번째, 한미 모든 군사훈련을 중단해야 된대요. 네 번째, 남북한 교회 협력과 연대를 강조해야 된대요. 북한의 교회가 어디 있습니까? 있긴 있죠. 가짜 교회죠. 첫 번째, 봉수교회예요. 봉수교회 누가 지어줬죠? 더블유씨씨가 팔만 달러를 지원해서 지은 겁니다. 더블유씨씨는요, 철저하게 저 친공 세력입니다. 친공 세력. 대한예수장로회 통합 측에서 장, 장대현교회 세워졌어요. 평양 부흥 백 주년을 기념해서. 칠골교회도 세워졌어요. 그래서 북한의 주민들이 마음대로 자유롭게 예배드릴 수 있습니까? 아니잖아요. 우리는 이 말씀을 잊지 말아야 돼요. 한국교회 목회자들에게, 저를 포함해서 목회자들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 내가 선지자에 대하여 이같이 말하노라. 내가 그들에게 쑥을 먹이고 독한 물을 마시우리니 이는 왜? 왜 선지자들한테 쑥을 먹이고 독한 물을 먹입니까?
사기, 온갖 악한 것이 예루살렘 선지자들로부터 나와서 온 땅에 퍼지니까. 대한민국에 지금 꼭 들어맞는 말씀 아니에요? 그리고 잠언 이십오 장 이십육 절에 의인이 악인 앞에 굴복하는 것은 우물의 흐려짐과 샘의 더러워짐 같으니라. 국가직의 이러한 혼돈과 위기가 왜 왔을까? 다 알고 보니까 그 뿌리를 캐 올라가잖아요. 한국교회 잘못이 굉장히 큽니다. 한국교회가 북한 선교라는 이름으로 친북 정책으로 저 북한의, 북한 정권에 달러 주고 비료 갖다 주고 민간단체로는 제일 많은 양의 얼마나 많은 지원을 해줬습니까? 그런데 그것이 과연 억압받고 탄압받는 고통당하는 북한 주민들한테 들어가느냐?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응? 빵 공장, 뭐 밀가루 공장, 누가 먹죠 그거? 북한의 이십만 바로 특수부대원들이 먹잖아요. 일반 우리 북한 주민들이 먹는 게 아니라, 예? 북한의 그 김정은 정권을 연장 연장 시켜주는, 다 지금 숨 넘어가는데 계속해서 인공호흡을 시켜주는 데가 한국교회입니다. 한국교회가 북한 선교의 이름으로 그 짓을 하고 있는 거예요. 또 북한뿐만 아니죠. 중국, 중국 선교라 이름으로 중국 공산당과 깊이 깊이 연대하고 있는 게 한국교회입니다. 저는 잘 알고 있죠. 그는 저는 직접 중국에도 가서 본 적이 있거든요. 뭐 그런 얘기는 빼겠습니다. 이천십삼 년에 더블유씨씨 부산 총회 후에 한국교회는 또 배도의 길을 걸어갑니다. 어떻게 카톨릭하고 그리스도인 일치 기도회라는 이름으로 이렇게 서울의 어느 교회에서 카톨릭 이렇게 신부들하고 무슨 일치 기도회를 합니까? 카톨릭이 여러분들 절대로 큰 집이다, 우리는 작은 집이다 이렇게 얘기하지 마세요. 카톨릭은요 구교가 아니라 이교입니다. 이교. 카톨릭은요 예수만이 구원이다 이거 인정 안 하잖아요. 마리아를 숭배하고 교황이 하나님의 자리에 올라가 있는데 우리 기독교랑 비슷한 게 아닙니다. 완전 다릅니다. 근데 어떻게 일치를 해요? 배도의 길을 걸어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오월 이십일 됐을 때 기가 막힌 일이 찾아왔어요. 제이, 제삼의 신사참배의 죄악입니다. 이게 여러분 이거 아셔야 돼요. 당시의 장면이에요. 이분이 누구냐? 우리 교단의 총회장이었죠. 이 사람 엔씨씨케이 회장이었죠. 엔씨씨케이 홈페이지에다가 어떤 기도문 올렸어요? 하나님, 부처님, 어쩌고저쩌고 나무아미타불 아멘. 그 기도문 올린 장본인이에요. 목사 아닙니다. 그리고 나서 다 서명하고 사진 찍었는데 나는 이렇게 왜 여기에 우리 목사님이 여기 있냐 이거예요. 예? 이 장면 기가 막힌 얘기예요. 하나님이 진노 안 하겠어요?
우리 기독교 교회의 가장 생명과도 같다. 절대로 우리가 양보해서는 안 되는 게 뭐냐? 예수님만이 구원이시다. 예수님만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시다. 예수 외에 구원이 없다. 예수님만이 우리의 소망이다. 그분만이 우리의 피할 바위가 되신다. 우리의 산성이시다. 흑암 중에 행하여 빛이 없는 중에서도 예수님만이 우리의 살 길이다. 예수님만이 우리의 구원 아닙니까? 그거를 철딱같이 붙잡고 살아갈 때 그게 교회가 될 수 있는데, 종교 다원주의를 표방하고 이런 에큐메니카 운동하고 있는 집단과 서로 일치를 한다, 연합운동을 한다? 이게 하나님 보실 때 얼마나 이게 진노와 심판을 받아 마땅한 죄악이에요. 하나님의 뜻은 모든 여기에 대한민국 국민들, 인류가 또 세상 모든 만민들이 예수님 믿고 거듭나서 지옥 불구덩이에 빠져가는 사람이 한 명이라도 구원받고 천국 가는 것입니다. 근데 종교다원주의 문을 열어버렸어. 그럼 어떻게 될까요? 복음전도가 치명적인 타격을 입게 되죠. 예? 하나님 보실 때 하나님의 소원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고 진리를 하는데 이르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근데 한국교회가 어떻게 이렇게 정체성을 송두리째 팔아넘길 수 있습니까? 이때 했던 게 뭐예요? 이 계획. 기가 막혀요. 성경을 어떻게 공동으로 번역합니까? 남북교회 교류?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기도 제목이 뭐예요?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한국교회가 북한 선교와 중국 공산당의
아멘. 아멘. 우리 기도 제목 올리고 기도하겠습니다. 예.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번 사일오 총선은 체제전쟁입니다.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느냐 공산화되느냐의 갈림길에 있습니다. 국민들 모두를 깨워주셔서 바르게 투표하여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게 하옵소서. 선거 부정이 없게 하옵소서. 사전투표 부정, 전자개표기 부정이 일어나지 않게 하옵소서. 선관위가 공정하게 선거를 관리하게 하옵소서. 검찰이 공명선거를 잘 감시하도록 역사하옵소서. 동성애와 공산주의를 막아낼 수 있는 후보와 당이 당선되어 공산주의로부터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게 하옵소서. 이천십구 년 십이월 국회에서 통과된 선거법과 공수처법, 검경수사권 조정법 등이 사일오 총선거를 통해 국회의원의 삼분의 이 이상인 이백일 명 이상의 자유우파 후보가 당선되어 회개할 수 있도록 국민들을 일깨워 주옵소서. 그리고 우리 한국교회 안에 회개의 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교회 안에 성도님들이 다 갈라져 있어요. 근데 교회 안에는요, 절대로 종북좌파는 있을 수 없습니다. 기독교의 가장 최고 최대의 적은 바로 무신론 공산주의입니다. 그거보다도 천만 배 더 악랄한 것이 종북주사파예요. 영입니다. 영. 한국교회를 지금 어마어마하게 지금 침투해 들어와 있어요.
다 그거 다 정리해야 됩니다. 교회 안에 다른 예수, 다른 복음, 다른 영이 다 들어와 있는데 어떻게 성도들 떠나갈까봐 말도 안 하고 다 같이 자멸하는 길이에요. 이번 기회를 통하여 한국교회 안에 들어와 있는 잘못된 인본주의, 세속주의, 이 사회주의의 망령, 공산주의의 망령, 종부주사파의 망령들이 정체를 밝히고 다 떠나갈지어다. 친북, 친중, 중국 공산당의 그 잘못된 악한 길에 줄을 섰었던 한국교회 회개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이 제목 갖고 우리 두 손을 들어보겠습니다. 우리 삼 분 정도 주여 삼창 기도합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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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아버지, 주님 살려주세요. 내 민족을 나에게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라가 지금 자유를 빼앗기는 지금 마지막 지금 아버지 벼랑 끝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이 사회로 정신 앞에서 한국교회를 깨워주세요. 깨워주세요. 단순한 선교가 아니라 이 한국의 자유를 지키는 자, 아니면 빼앗기는 자, 우리의 신앙의 자유를 지켜내는 자, 아니면 완전히 성도에게 빼앗김을 당하는 자, 아버지 선택의 싸움입니다. 아버지 싸움 앞에서 하나님의 성도에게 은혜를 내려주시옵소서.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세요. 이 민족을 나에게 주시옵소서. 이 나라를 지켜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아버지 자유를 정신 앞에 아버지 자유를 지키나요. 하나님.